한동희는 20시즌부터 22시즌까지 3시즌 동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3년간 2할 8푼대의 타율과 48개의 홈런을 기록했다. 이대호의 은퇴를 앞둔 시점에서 한동희의 등장은 포스트 이대호라는 타이틀을 얻을 만한 자격이 있었다. 하지만 타격폼 수정과 체중 증가로 인해 올 시즌 개같이 폭망했다. 부진 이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에 다루었으니 우측 상단을 참고하면 된다. 최근 한동희는 모교인 경남고에 무려 1,000만원 상당의 야구 방망이를 기부했다. 올해만 특별히 기부를 한 건 아니고 매년 꾸준히 기부를 이어오고 있다. 올 시즌 성적은 저조했지만 인성만큼은 훌륭하다. 그래서인지 한동희를 살리겠다며 개인 코칭을 자처하는 전 현직 야구인이 많다. 다들 알겠지만 대표적으로 이대호와 강정호가 있다. 다만 문제에 대한 관점이 다르다. 이대호는 한동희의 잠재력은 풍부한데 자신감이 떨어졌다고 평가했다. 그리고 마인드 코칭과 멘탈 트레이닝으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겠다고 했다. 반면 강정호는 기술적인 부분으로 접근했고 타격폼 문제를 지적했다. 물론 둘 다 맞는 말이다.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올 시즌 한동희는 지난 3년에 비해 컨택률이 증가했다. 헛스윙 비율이 줄었음에도 성적이 저조한 건 빗맞은 타구가 많았기 때문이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공을 보낼 수 없으니 자신감이 떨어진 것이다. 또한 기술적인 문제로 타구 속도가 줄어들었고 밸런스도 무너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대호스쿨이냐 정호스쿨이냐를 두고 말이 많았다. 결과적으로는 두 명 모두에게 도움을 받는다. 한동희는 1월 중순부터 이대호와 함께 열흘가량 미국으로 떠날 예정이다. 비용은 모두 이대호가 지원한다. 추강대엽 4대 천왕 중에서 무려 2명에게 집중적으로 개인 코칭을 받는 것이다. 또한 한동희는 현재 전준호와 함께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으며 채태인이 운영 중인 레슨장에서 기술 훈련을 하고 있다. 이처럼 한동희가 되살아나길 바라는 전 현직 야구 선수들이 많다. 올 시즌 한동희는 롯데 팬들에게 많은 욕을 먹었다. 물론 지난 3년에 비하면 욕을 먹어야 하는 성적이 맞다. 그러나 지나친 비난을 받는 듯하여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 가장 괴로운 건 한동희 본인일 것이다. 현재 롯데는 거포 타자가 절실하다. 내년 가을 야구 진출 여부는 한동희의 부활 여부에 달려있다. 정호스쿨을 우수 졸업하여 타격왕을 달성한 손아섭처럼 한동희도 부디 내년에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며 영상 마친다.